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준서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해, 외국 서버 회원가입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마크에 들어갑니다. 게다가 다 외국 서버 주소, 아 그거 아이피 하죠? 모르면 이거 따라하세요. 친구랑 같이 하려면 S 잠깐만요. 에스지 사십칠 에스지 사십칠 점 이거 같은 거랑 또 디디디 이거랑 에스지 아 에스지 점 이거 이거 아 이거 T 이거 이름 맘대로 해야 됩니다. 일 들어갔죠? 네, 이것만 제가 이거 두 개 있어서 안 되는 겁니다. 저는 일단 들어갔죠? 들어갔죠? 그러면 좀 렉이 걸리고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. 많죠? 그래서 맨 처음부터 회원가입하라고 일단은 이거 여기다가 R R E G E S T S T E R 그리고 띄어쓰고 자기 마크 이름 마크 이름을 써주세요. 일, 이, 삼, 사. 저 마크 이름은 이거입니다. 그래서 다음은 눌러주면 풀렸습니다. 쉽죠? 그러면 이렇게 아 여기는 안 되고 됐죠? 잠깐만요. 아 이거 망하는 거는 이거다. 이걸 들어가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복사 R 이거랑 일, 삼, 사 이, 이, 저 마크 이름 해주면 어. 일단 하면 됩니다. 저는 렉이 걸렸어. 끝.